지민의 Like Crazy가 빌보드 일 위에서 사십오 위까지의 석연찮은 순위 하락으로 인해 전세계 아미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순위가 집계되는 만큼 순위 또한 서서히 변동되는 게 정상임에도 단 한 주 만에 엄청나게 순위가 하락한 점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는 지민이 일 위를 하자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꾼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빌보드 핫백의 순위 집계 방식을 뜯어봐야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빌보드는 미국인의, 미국인에 의한, 미국인을 위한 음악 차트이기에 애초에 비영어곡은 순위에 들기조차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미국 시장을 겨냥해 만든 영어 가사곡인 다이너마이트나 버터 같은 곡들은 이게 비티에스의 곡인지도 모르고 그저 노래가 좋아서 들었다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죠. 빌보드는 앨범 및 디지털 음원 판매량, 스트리밍 수, 미국 내 라디오 재생수, 유튜브 조회수 등을 합산하여 순위를 매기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락의 원인을 따져보자면 앨범 발매 직후에는 팬들의 앨범 구매와 디지털 음원 구매 등이 이어지며 일 위를 달성했으나 이 주차에 접어들면서 스트리밍 수와 특히 미국 내 라디오 재생수에서 밀린 것으로 보입니다. 비슷한 사례로 한국어 곡 최초로 빌보드 핫백에 진입했던 싸이의 강남스타일의 경우 미국 내 라디오 재생수, 즉 라디오 airplay 수치가 현저히 떨어져서 칠 주 연속 이 위에 머물렀던 적도 있었죠. 이 라디오 점수와 관련된 내용은 당시에 더쿠에 올라왔던 이 글을 참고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아무튼 이 핫백 일 위의 기록이 케이팝 솔로 가수로는 최초라는 점, 다이너마이트나 버터처럼 미국 시장을 직접 겨냥한 곡이 아니었다는 점, 비티에스가 아닌 지민의 솔로 앨범이었다는 점, 이 주 연속 핫백에 차트인했다는 점에서 지민이 새로운 역사를 썼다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팩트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 온라인상에서는 지민의 Like Crazy 라이브 실력 논란이 불거졌었는데요. 이 논란은 지난 삼월 엠카운트다운에서 Like Crazy로 일 위를 한 후 앵콜 무대에서 벌어졌습니다. Like Crazy로 일 위를 수상한 지민은 수상 소감 후 펼쳐진 앵콜 무대에서 본 무대와는 달리 불안정한 음정을 보이면서 온갖 악의적인 콘텐츠의 희생양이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들에는 지금까지도 악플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웬만하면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어가려고 했지만 이번 빌보드 순위 하락과 겹쳐져 지민이 온갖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어서 이 영상의 제작을 결심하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해외 전문가들의 리액션을 번역해오면서 지민의 보컬을 칭찬하는 내용의 영상을 많이 봐왔는데요. 특히 라이브 공연 영상에서의 극찬이 많았었습니다.
허공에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작은 먼지처럼
I just, I just, his, his voice cuts so well, like it's crazy. They're all stupid talented, but whoa. Every single time, even on the record when he comes in, it's just, it's his tone, it's his support, it's his placement, like it's just, whoa.
And I swear God you
I, I say this every time, but his vocal is the one that I, that for me just, <sighs> it, it differentiates everything. Like it just kinda, I'm always listening for singers that have something just a little bit different that kinda gives me that feeling. And he has something that pulls me out of where I am and just kind of, I don't even know. I don't even know what else to say. Yeah.
너에게 다가설 수 없으니 내게 리듬이 없어.
He just has the most unique voice I think I have ever heard. And I can't put my finger on it. It's it's gorgeous. I just, it, there's something, there's almost like this natural reverb when he's in his like chest mix voice. I can't describe it. I'm gonna have to listen more to see if I can like figure out what I'm what I'm hearing, but it's just so unique. And then Jimin, I still can't put my finger on that tone exactly. It's not even reverb. It's almost like there's two voices singing at the same time. And then when he pops into falsetto, it's it's like an angel. <laughs> So
이들이 말하는 평가를 종합해보자면 지민은 분명 흔히 말하는 가창력이 뛰어난 스타일의 보컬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민만이 가지고 있는 유니크한 음색과 독특한 창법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지 못했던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지민은 수많은 라이브 공연 및 솔로곡 공연에서도 검증이 된 보컬이기에 이 특정 부분만 짜집기해서 조리돌림을 하는 유튜버들과 악플러들에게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과연 지민이 불안정한 음정을 보여줬던 진짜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이게 전적으로 음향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는 관련 업계에 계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만한 문제였다고 봅니다. 지민은 수상 소감을 말하기 위해 본무대에서 쓰던 ear 마이크가 아닌 무선 핸드 마이크를 들고 있었고 이를 앵콜 무대에서도 그대로 들고 노래를 부르는데요. 처음 음정을 잡을 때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이다가 양쪽 귀에 끼어있던 in-ear 중 하나를 귀에서 빼는 행동을 보입니다. 이는 in-ear를 통해 자신의 목소리와 엠알이 제대로 모니터링이 되지 않고 있다는 것으로 보이고 현장에서 나오는 스피커의 소리를 의지하여 음정을 잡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팬들의 함성까지 더해지며 더욱 음정을 잡기 힘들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쉽게 설명을 하자면 자신의 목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 상황에서 노래를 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손가락질만 해대는 분들은 공연 무대 시스템이 무슨 코인 노래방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링크에 있는 가치님의 분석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결론을 내리자면 지민의 실력과 명성은 과연 버블이었을까요? 저는 케이팝 솔로 가수 최초 빌보드 핫백 일 위라는 역사적 기록을 세울 지민은 unbelievable이라는 결론을 내리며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요.